안녕하세요, 푸살남입니다. 자, 오늘은 실수하면 안 되는 날이에요. 오늘 실수를 한지도 용납할 수 없는 날. 어, 오늘은 와이프 생일이에요. 자, 일 년에 한 번 선물 딱 주는 게 끝이기 때문에 오늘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오늘 좋은 걸로 선물 사야 되고, 아, 약간 지금 작전상 고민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밥, 밥 먹으면서 어, 어떻게 할지, 선물 뭐 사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고 어, 같이 한번 선물 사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실수하면 안 돼. 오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이 정도는 해야지 어, 한 달이 편안하기 때문에 오늘 실수하면 안 돼. 자, 푸켓 오시는 분들은 이 식당 좀 추천드려요. 로빈슨에 있고 이거 아마 체인점일 거예요. 보이면은 무조건 한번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산 음식들, 태국 음식 파는 곳인데 보시면은 렉마나우, 렉마나우라는 식당 여기 맛있어요. 이 집도 사실 맛집이라 가지고 아마 영상을 제작하지 싶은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밥만 좀 먹으려고. 자, 오늘 작전. 이 태국 사람들은 기념일, 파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나 저희 와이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사실 화이트데이, 크리스마스 전 이런 건 따로 안 챙겨주기 때문에 생일만큼은 좀 챙겨줘야 되고, 아, 선물이 고민이에요. 요즘 이제 우리 그 페이스북 페이지, 한국으로 치면 블로그 같은, 맛집 블로그 같은 걸 와이프가 시작을 할 거예요. 좀 만들어가는 단계긴 한데, 그거를 위해서 카메라를 사줘야 될지 아니면 휴대폰을 사줘야 될지. 사실 핸드폰도 새 거예요. 핸드폰도 십오 프로 맥스 쓰고 있는데, 카메라는 사주면 안 쓸 거, 안, 한, 한두 번 쓰고 안 쓸까봐 조금 겁나는 거죠. 카메라를 사주는 게 맞는지, 핸드폰은 어찌됐든 계속 쓰니까 핸드폰을 사주는 게 맞는지. 참고로 공산품은 한국에서 사시는 게 맞아요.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와이프 핸드폰 아이폰 쓰는데 한국에서 사가지고 그 미개봉 새 제품 이런 거 있죠. 자급제 사가지고 그거. 공산품이 태국이 전부 다 비쌉니다. 그래서 우리 면세점도 사실 마찬가지잖아요. 면세점 가면 꼭 생각보다 많이 비싸요.
여기 공산품에 세금이 많이 붙어서 한국에서 사시는 게 맞는데 제가 뭐 한국에 갔다 올 수도 있고 지금은. 그래서 여기서 식사 한번 하고 <laughs> 생각 좀 해보고 또 사러 갈 겁니다. 아마 사, 사러 가면 이제 가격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한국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한국보다 좀 더 비싸요. 지금 저희가 집에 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번 생일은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얘기했고 뭐 오케이 했는데 좀 깜짝 생일 선물 좀 사러 나온 거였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오늘 처갓집에 밥 먹으러 갈 건데 처, 처갓집 도착할 때까지 생일 선물 샀다 얘기 안 하고 그냥 쓸모없는 선물 하나 갖다 주고 집에서 좀 깜짝 생일 선물을 주는 걸로 그렇게 한번 컨셉을 잡아보겠습니다. 극도, 극도로 화나게 만들고 선물로 한번 풀어주고 좀 도전하겠습니다. 아, ใช่ใช่ชมชอบทำชมมาก
อ๋อเราเคยมาทานแล้ว อ๋อโอเคค่ะชอบขอบคุณ ค่ะ
그러니까 조금 다 리뷰 찍으러 오는 거라도 자, 이 볶음밥 열심히 설명했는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예요. 게볶음밥인데 게살 볶음밥이 아니라 게내장 볶음밥이에요. 한국 사람들 우리 또 게내장 좋아하잖아요. 게내장. 이 게내장만 따로도 팝니다. 여섯 조각에 백몇십 밧 이렇게. 이거 맛있어요. 약간 좀 크림맛, 크림맛 나는 내장. 밥 먹고 와이프 생일 선물 사러 바로 가겠습니다. 이 집 최고야, 맞아. 이 집 진짜 맛있어. 이건 액젓. 전 이건 안 나와요. 전 한국에서도 액젓을 안 먹기 때문에 액젓 안 넣습니다. 밥맛 최고지. 감칠맛이 좋아요. 스푼도 줬는데 진짜 감칠맛이 최고예요.
이 <clears throat> 우리 대게 먹고 내장에다가 밥, 볶음밥 막 먹잖아요. 근데 뭐라지? 사실 게장을 좀, 게장 맛은 나는데 막 감칠맛이 막 미쳤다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볶음밥은 진짜 완전히 농축한 게내장에 볶음밥 만들어 먹는 느낌? 게내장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할 맛이에요. 가격은 좀 비쌉니다. 가격은 백이십 바트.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조금 안 되는 거. 이거면은 사실 우리 길거리 가면 볶음밥 두 그릇 먹을 돈이거든요. 근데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요. 다이양. 아, 구이죠, 구이. 여기가 가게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구이가 있고 튀김이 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사실 볶음밥만 먹어도 되는데 혼자 와가지고 볶음밥 하나 시키긴 좀 그래서 두 개 시켰어요. 아, 잘 먹었다. 사실 싸진 않아요. 이 정도 먹으면은 지금 <clears throat> 거의 이백오십 바트? 삼백 바트 조금 안 나왔을 건데 한국 돈으로 지금 만 이천 원 좀 넘거든요. 싼 편은 아니죠. 근데 맛있는 음식을 좀 먹을 수 있다. 깨끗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 면에서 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현지 분들 주말에 가족 외식 장소 맛있으니까 오시겠죠? 아, 우리 저기 했을 건데 작년, 작년 와이프 생일 나와 여기서 했을 거예요. 여기서 밥 먹었을 거예요. 자, 선물 사러 가보겠습니다. 자, 바나나몰. 어, 우리 태국 뭐 최고의 대리점 바나나몰. 여기서 핸드폰 아마 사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저희 핸드폰 여기서 사서 십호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이백오십육 기가 사만 팔천구백인데 이거 할인해서 사만 천구백까지도 가능하다고 하고, 사실 핸드폰은 태국은 발품 판다고 성지가 없어요. 다 금액이 똑같아요. 어딜 가도. 그래서 십오 프로 맥스 요걸로 사겠습니다. 보면은 아이폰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브랜드들, 오포, 뭐 비보, 샤오미 이런 것도 있고, 금액이 비싼 거는 비싸요. 사만 삼천 밧, 삼만 밧 이렇게 비싼 건 비싼데 저렴한 핸드폰들도 많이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이런 거 삼천 밧짜리, 이천칠백 밧짜리 이런 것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체인점이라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체인점 가서 사가지고, 삼성도 있고 갤럭시도 있고, 이십사 울트라 사만 삼천 밧. 한국에 지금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사만 삼천이면은 백칠십만 원? 전부 자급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결제 다 했고요. 사만, 필름까지 사만 이천사백구십. 직원분이 전부 다 확인시켜주고, 그러니까 그 다음 뭐 이상 없는지 켜가지고 다 확인을 하고 난 뒤 다음에 이제 필름 작업할 거예요. 필름도 공짜로 안 줘요. 여기는 이 나라는 공짜 서비스 이런 거 없습니다. 전부 다 돈을 줘야 돼요. 필름 오백 밧 줬어요.
เร็ว
빠, 빠, 빠.
เดี๋ยวเดี๋ยวเดี๋ยวติดข้างหน้าก่อน
자, 차, 차가 좀 더럽긴 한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자, 이거 일본판 다이소 같은 느낌? 일본 느낌 다이소 모시모시라는 곳에서 샀어요. 빗, 젤리, 노트, 볼펜, <laughs> 뭐 만드기 완드기 그 이렇게 손에 갖고 노는 <laughs> 그거 하나, 그리고 뭐 거울, 거울도 제가 디테일을 못 박았는데 하자예요. <laughs> 거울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거울이랑 그 다음에 지금 쓰는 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인데 일부러 십육 프로 맥스. 어, 그럼 선물 받고도 이걸 쓰라는 얘긴가 하는, 어, 요걸로 준비를 해가지고, 자, 박스는 이쁜 걸로. 꽃도 한 송이 샀어요. 꽃은 지금 조수석에 실어놨는데 꽃까지 해서 완벽해. 이거 받으면은, 이게 만약 연애였으면은 벌써 헤어지자고 했겠죠? 박스 좋은 거예요, 이거. 박스, 박스 이거 칠십 바트짜리 비싼 거. 아, 오십 바트인가? 네. 아, 오십 바트이겠다. 싼 거 샀, 샀으니까 오십 바트짜리 요거 해가지고 완벽하게 또 생일 축하로 지금 와이프 직장으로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 또 극적인 분위기를 위해서 비까지 내려주는데, 야, 이 비가 와가지고 될 일이다, 이게. 비가 또 한참 내릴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꽃도 샀어요. 꽃 이거 한 송이에 백이십 바트, 오천 원. 아, 이 꽃을 사본 게 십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저번에 한번 크게 싸우고 네가 내 생일로 꽃이라도 한 송이 사줘봤냐 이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 화이트데이인가? 어, 꽃이라도 한 송이 나한테 사줘봤냐 얘기를 들은 이후에 제 각성을 해가지고 꽃을 또 샀습니다. 근데 지금 빨리 가야 돼. 자, 여기 푸켓에서 신호등 건널 때는 아, 이쯤이면 건너면 되겠지 할 때 건너시면 돼요. 또 와이프 여기 또 도착을 했어요. 와이프 딱 나오잖아요. 기가 막히게 알고 또 딱 나오잖아요. Happy birthday. 꽃도 사고, 자, 꽃 사고, 어, 또 네 선물 안 줄까봐 또 삐 선물, 자, 이 선물, 선물도 사고. 자, 잘 봤어요. 자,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예. 자, 이제 선물 한번 뜯어봐라. 여기 와가지고 선물 다 뜯어봐. 봐. 봐. 다 샀잖아. 다 샀다. 낙이잖아. 여기 와서 해야지. 카메라 여기 있어. 아, 선물 또 박스도 좋은 거 샀잖아요, 우리. 다 같이 가가지고. 예! 예!
มึงสิบหก
케이스도. 자, 케이스 좋은 거. 우리 딱 같이 가서 산 거, 이거. 케이스 좋은 거.
มึงซื้อผิดรุ่น
자.
สิบหกผม
어? 맞지? 뭔데? 자, 또 이거, 자, 두 번째 선물. 선물은 질이 아니잖아요. 선물은 개수로 가는 거지, 선물 주는 거. 예. 와.
บอกพี่แคทอืม
예. 아, 노트. 공부할 일이 많아가지고 노트랑 볼펜. 그리고 또 빗. 머리 단정하게 하고 다니라고 빗. 거울. 최고잖아. 최고잖아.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รูปนะหนึ่งสองสาม
아, 이 기분이 안 좋아야 되는데 기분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죠?
좀, 아, 좀 실망인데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케이스 잘못 산 것도 너무 즐거워하는데 생각, 생각보다 오늘 친구가 케이크 사주고 뭐 밥 사주고 이렇게 했나봐요. 기분이 좋아 보이네 오늘. 자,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미역 끓이고 또 이 차 생일 파티 준비를 하겠습니다. 가자! 자, 저희는 어, 우리 애들이랑 먼저 도착해서 처갓집에 와 있습니다. 생일 음식을 좀 차려달라고 했는데 장모님한테 팥미훈, 이거 생일에 먹는데요. 오래 살으라고, 우리 결혼할 때 잔치국수 먹는 것처럼 오래 살으라고 팥미훈, 볶음국수, 볶음밥. 이거는 얌인데 돼지고기 샐러드 같은 느낌. 음, 한 시간 먼저 도착해서 장인어른이랑 술 한잔 먹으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เอากิน
그래, 빨리빨리 다녀야지.
มันก็มาทำนี่โอ้
ได้
เนี่ยนั่นไม่รู้
อันนี้สาหร่าย
เอาเลย
케이크 없나? 자, 그럼 총깨우 하자. Happy birthday. 총깨우 happy birthday.
เออน้ำน้ำมะนาว
하나.
กินไม่ได้กินน้ำมะนาว เส้นต้มผัก ดอง
อายุ ยืน นี่ลาบเผ็ดไหมกินหรือยัง
มันไม่ หอย อะไรนะ
음. 황판
ของขวัญวันเกิดว้าวทองหนึ่งบาท
어.
เอาจริง แล้วรู้ ทำไม มี
그래. 오빠, 오빠 이거 산다고 오빠 로빈슨 간 거 아니야.
คุยกันได้มั้ย
โทรศัพท์อีกแล้วอะ
แล้วเก๋เพิ่งพูดกับไอ้กุ้งนี่ว่า
เออพูดแล้ว
ว่าเมื่อตอนเมื่อตอนเย็นเนี่ยมันเอาเคสมาให้เก๋บอกเดี๋ยวพรุ่งนี้มันจะพาไปซื้อโทรศัพท์
กินได้ลูก
แล้วมันซื้อทุกทีเลยสิบเจ็ดจะออกแล้ว
완성. 에 예.
แต่กับไอ้กุ้งเลยนี่
힘들다, 힘들어.
โซโห โซ โห
먹고 살기, 먹고 살기 힘들다.